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영욱의 명품 스피치 진행의 민영욱입니다. 어느 시인의 말처럼 사람이 온다는 건 어마어마한 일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가 함께 온다고 했습니다. 오늘 이 바쁜 시간에도 많이 와주신 기라성 같은 방청객 여러분 환영하면서 전 세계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실 여러분께도 행운이 가득한 오늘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특별히 어마어마한 시인, 그 이름도 거룩하신 윤보영 시인님을 모셨습니다. 시인님, 소개 좀 하시죠.
예, 반갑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여성 시인으로 잘 알려져서 그래서 죄송한 남자 커피 시인 윤보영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와, 와. 네, 그렇죠. 성함이 윤보영에서 많은 분들이 여성 시인으로 알고 있는데 그 한자 뜻이 어찌 되시는지요?
예, 한자가 보통 꽃뿌리 영자를 많이 쓰는데 저는 어, 넓을 보자에 헤엄칠 영자, 아, 즉 제가 이 글을 가지고 넓게 세계적으로 전 세계까지 이렇게 헤엄쳐 나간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어, 제 이름을 미리 저희 아버지가 오십여 년 전에 알고 지은 것 같습니다.
음.
예.
아, 꽃뿌리 영자에 넓을 보, 보자.
아니요. 보통 그러니까 넓을 보자에 헤엄칠 영자.
헤엄칠영. 아, 좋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어마어마한 우리 시인님을 모셨는데요. 어, 언제부터 시를 쓰시겠다고 마음을 잡수셨는지요?
예, 어, 저는 정말 어, 산골 마을에서 어, 태어나서 자랐습니다.
<laughs>
아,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담임 선생님께서 진달래 피는 소리를 들었다는 그 친구의 일기를 소개하고부터 어, 저도 일기를 쓰면서 아, 나도 아동문학가가 되겠다는 그런 꿈을 키웠지만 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에 들어와서 정말 열심히 열심히 생활하다가 한 십오 년 전에 첫 어, 메모를 하기 시작했는데 에, 그게 사람들이 공감해주는 글이다 보니까 아, 그, 그때부터 어, 시를 쓰게 되었습니다.
음, 아, 음, 음, 음.
그 꿈은, 아동문학가의 꿈은 어, 이천구 년도에 신춘문예 당선을 통해서 거의 삼십이 년 만에 꿈을 이루었습니다.
와, 삼십이 년 만에.
예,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와. 이야, 그 멘토님의 한 말씀이었, 어, 있으셨군요. 어, 진달래 피는 그 소리를 듣는다.
소리를 들었다. 예, 그렇습니다.
이야, 그렇군요.
예.
이야, 참 그래서 언어가 대단합니다. 마셜 맥루한 박사는 언어는 존재의 집이다 했습니다. 그렇죠. 생각이 없다면, 글이 없다면, 말이 없다면 시도 없고 우리의 소통도 없을 텐데, 아, 그렇군요.
예.
우리가 어, 음, 언어의 유의의 최고봉이 바로 아티스트가 바로 시인인데요. 어, 그런 의미에서 이제 꿈을 다 이루셨네요.
예. 예, 이제 꿈은 이루었지만, 아, 이제 그 꿈, 이룬 꿈을 펼쳐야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열심히 펼치고 있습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예.
또 커피 시인으로 유명하신데요.
예.
커피 시에 대해서 어떻게 그, 에, 아이디어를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예. 아, 처음 제가 아, 십 년 전에 에, 시를 발표할 때는 감성 시인으로 정말 문자 메시지 시, 짧은 시를 발표를 했는데, 에, 그때는 정말 사람들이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감성시 육백 편을 가지고, 어, 네 권, 다섯 권의 시집을 발표를 했습니다.
음, 음, 음,
하지만 지금은 감성시대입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짧은 감성시를 쓰기 때문에 이제는, 아, 저도 감성 시인에서 스토리를 부여하자, 이렇게 해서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커피를 내용을 하는 시를 썼고, 커피 시를 일 년에 천삼백여 편 써서 다섯 권의 시집을 발표했고, 어, 독자들이 커피 시인이라고 그렇게 붙여주었습니다.
음, 아, 아,
그 커피 시인 저도 싫지 않습니다.
자,
참 좋습니다.
음. 야, 참고로 그러면 하루에 커피는 몇 잔 정도 드십니까?
어, 예, 저는, 예, 제가 쓰는 커피 시는 사실은 마시는 커피가 아니라 느끼는 커피이기 때문에 하루에 제가 많이 쓸 때는 커피 시를, 어, 뭐 스무 편을 쓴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실제적으로 스무 잔의 커피를 마시는 것 같은, 예, 그런 같은 계기가 되는 거죠.
<laughs> 음,
하지만 그 스무 잔의 커피는, 어, 진짜 커피를 마시면 잠도 오지 않겠지만 제가 쓰는 커피시 스무 편은 사람들에게 자장가 역할을 해준다는, 어, 그런 또 다른 그 독자들의, 에, 그 댓글로 보여준 반응이 있었습니다.
음, 음, 음. 음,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 우리 문단의 시가 좀 어렵다, 난해하다, 그런 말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또 한편에 이렇게 감성으로서 사오십 대 여성의 심금을 울리시는데 한편에서는 또 가볍다는 말씀도 좀 비판의 말씀도 좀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음,
아, 제가 처음에, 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에, 첫 그 짧은 문자 메시지시, 에, 육백여 편을 다섯 권 시집에 실어서 발표했을 때 온갖 비난들이 다 쏟아졌습니다. 그 당시는 시는 어려워야 하고 또, 어, 꾸며서 시작해야 된다 하는 그, 어, 시의 어떤 원칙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힘들었죠.
음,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때 십 년 전에 앞으로 십 년 후에는 감성 시대고, 어, 짧은 문자 시대고 또 이렇게 소통하는 시대라는 것을 어떻게 제가 미리 예측했는지, 예, 지금 잘 맞아떨어졌는 거죠.
음,
제가 하루에 시를 한 편 딱 발표를 했을 때 보통 몇만 명의 독자들이 읽고 제일 많이 읽은 시는 아, 무려 어, 영상으로 만드는 게 천만 명 조회를 기록한 시가 영상이 두 편, 두 편이나 있습니다.
와, 이야. 야, 천만 명이면 우리 국민 오천이니까 오분의 일이 봤다는 거는, 야,
어, 그렇죠. 그게 이제 그 휴대전화를 통해서 조회를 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휴대전화가 없는 어린아이나 어르신들을 제외한, 그리고 또 학생들을 제외한 실제적으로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사람으로 보면은 천만 명으로 나누었을 때 보통 일 인당 다섯 번 정도는 시를 받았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음, 음,
예, 그게 만약에 어려운 시였다면 누가 그렇게 공감을 하고 자기 친구들에게, 지인들에게, 가족들에게 이 시를 읽어보라고 다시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했겠습니까?
음,
그죠?
음, 네, 아, 카하, 그렇군요.
그게 바로 쉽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예.
야, 시를 잘 쓰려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방청하신 세계 독자들에게 한 말씀 팁을 주신다면.
예, 시는요, 어, 절대적으로 시를 쓰지 않으면은 시를 쓸 수 있습니다.
음.
시를 쓰겠다고 하는 순간 시자를 써놓고 난 뒤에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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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하다가 삼십 번이, 삼십 분이 지나가도 어, 시시하게 끝나는 게 시입니다.
<laughs> 아,
시를 쓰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과 대화하듯 문자 메시지를 보내듯 그렇게 있는 그대로 메모하고 마지막에 그래 우리 오늘 만나자, 내일 만나자는 그 약속 같은 생각 한 줄을 넣어줄 때 그게 바로 시가 되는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쉽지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 무엇부터 이제 아무리 어려운 것도 어, 첫 걸음도 한 걸음부터입니다. 그래서 일보를 내딛는 것, 시작을 하는 것, 소위 first mover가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누군가는 세상에 길이 없을 때 누군가는 길을 냈습니다. 그가 바로 first mover입니다. 처음으로 발을 옮기는 그러한 여러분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문화는 좀 체면 문화가 사뭇 강하다고 합니다. 굉장히 뭔가를 할 때 남을 의식하고 눈치를 보는 그러한 이, 에, 좀 소인배적인 그런 기질이 좀, 그런 문화가 좀 강해요. 새해에는 그런 것들을 과감하게 떨쳐버리고, 어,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도 스피치의 달인이 되시고 시인의 대가가 되시고 여러분이 미완성이지만 한번 처음으로 또 에스엔에스에 글도 올려보시고 또 시도 한번 써보시고 스피치 수강도 하시고 또 이런 아주 허벌난 나날이 계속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자 시인님께서는 직업도 갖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아, 제가 시인이 중요할까, 아, 그리고 직장에서 직장인으로서의 역할이 중요할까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언젠가는 직장을 퇴직을 하게 되고, 어, 저 나름대로의 어떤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직장에 편성한, 직장을 등에 업고 직장으로 인한, 어, 그런 어떤 제 인지도가 높아지고 이런 것은 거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시인으로 활동할 때 절대적으로 직장에 대한 얘기는 직자도 안 꺼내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지만 저도, 어, 제가 나름대로 역할을 다하는 직장이 있고 정년퇴직까지 보장되는 직장이 있습니다.
이야, 멋지시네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이야, 참 아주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남들은 한 가지 하기도 바쁘다고 하시, 하는데, 에, 네, 저 시를 읽은 독자로부터 받았던 인상이랄까, 뭐 선물이랄까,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요.
예. 예. 예, 그 제 글을 읽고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에, 이런 어떤 뉴스에서 인터뷰를 통해서나 그리고 직접, 어, 제 독자로서 저에게 편지를 보내거나, 아, 그리고 찾아와서 말을 하거나 하는, 아, 숱한 독자들이 많았습니다. 뭐 우울증을 치료했다는 독자들은 아주 숱하게 많고 또 그 암을 치료했다는 독자도 있고, 어, 또 심지어, 어, 가정생활 때문에, 에, 그 자살을 생각을 하고 유서를 써놓고 북한산을 올라가다가 우연히 제 시를 만나서, 어, 마음을 진정되고 네 번을 도왔다가 결국은, 어, 이 유서를 찢었다는 이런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음, 오, 네. 음, 음, 음,
하지만 그보다도 정말 저에게, 에, 가슴 찡한 독자의 그 고백은, 어, 지금 일흔에 가까운 되시는 안성 계시는 독자분이신데 이분이 십이월의 선물이라는 낭송시를 듣고 나도 저렇게 윤보영 시인처럼 시를 쓰겠다는 생각을 하고 한글도 모르고 말로만 살아온 그분이 일 년 만에 한글을 독파하고 이제는 시를 쓰기 시작해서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리고 시인으로서 상까지 받아가면서 시를 한 백오십여 편 썼고 또 금년에는 아마 시집을 내겠다는 그런 포부를 밝힌 글, 밝힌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음,
즉 누구나 다 목표를 가지고 그런 목표를 이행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그 목표 설정에 제 글이 도움이 됐다는 것, 그리고 평생을 한글도 모르시는 분이 저렇게 내가 윤보영 시인처럼 나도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시를 쓰겠다는 생각으로 그와 같이 한글을 마스터하고 또 시를 쓴다는 그 독자의 고백이 저에게는 큰 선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야, 어, 그렇습니다. 이 방송이 바로 민영욱의 명품 스피치, 바로 이, 어, JBS 공감 방송입니다. 그렇죠. 시는 곧 공감이죠.
그렇습니다. 공감.
공감.
예.
공감은 글자 그대로, 어, 마음, 감성, 마음을 나누는 건데요.
예. 예.
공유하는 건데, 에, 스피치도 역시 공유가 대단히 중요한데 일맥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예.
어, 강의도 많이 하신다고 지금 뭐 십이월, 일월인데도, 어, 스케줄이 빡빡하다고 네, 좀 들었습니다.
예. 예, 지금 일월인데도 뭐 이미 사월까지 예, 계획이 짜져 있고 한데, 에, 사실은 제가 아, 정년퇴직 십 년을 앞둔 시점에서 정년퇴직하고 내가 무엇을 할 건가를 어, 진단을 해봤습니다.
음.
아, 근데 그 당시 제가 업무적인 일로 어, 각 곳곳에 다니면서 강의를 한두 번 한 적이 있었는데, 첫 강의가 아마 한 십삼, 어, 이천십일 년도 종로구청에서 삼백 명 대상으로 해서 업무적인 강의를 했는데 무슨 말을 했는지 그리고 또, 어, 어떤 행동으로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도 하나도 기억나지 않을 정도로 외운 것을 가서 외운 대로 얘기만 하고 내려왔던 그런 기억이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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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제가 아, 제 자신이 앞으로 십 년 뒤에 무엇을 할 건가를 아, 진단할 때 그래도 제가 아, 강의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첫 강의를 시작하려고 했는데 어느 누구 하나 저에게 강의를 부탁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처음에 강의를 시작한 게 바로, 어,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 이십여 분에게 직접 편지를 썼습니다. 자필로.
아.
내가 이와 같이 신춘문예에 당선했고 또 시집도 열 건 정도 냈고 이와 같이 내가, 아, 동시로 당선을 했으니 만약에 저에게 강의를 요청을 해준다면 제가 무료로 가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그것뿐만 아니라 전교생이면 전교생에게, 한 학년이면 한 학년, 한 반이면 한 반에게 선물까지 드리면서 강의를 해주겠습니다.
음.
라고 편지를 썼는데 한 곳도 편지가 답장이 오지 않았습니다.
어. 아. <laughs>
그런데 마침 강원도에 있는 양양초등학교에서 저에게 편지가 왔습니다.
아.
그렇게 강의를 해달라고 해서 그때 제가 양양초등학교 학생들 한 반, 오 학년 이 반을 대상으로 강의를 하고 두 시부터 두 시 오십 분까지 강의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약속대로 양양에다가 제가 피자집에다가 십만 원 보내가지고 피자 십만 원어치를 두 시 오십 분에 교실로 배달시키라고 부탁을 해놓고 강의를 하고 피자 파티를 열어주었던 게 그게 첫 강의였습니다.
어. <laughs>
저는 정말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오.
아, 제가 그 당시 강의를 강사가 되겠다는 얘기를 하고 난 뒤에, 생각을 하고 난 뒤에, 에, 고대, 에, 어, 제가 근대 언론 스피치 과정, 어, 강의를 가서, 어, 교육을 가서 우리 민 교수님을 만나서, 어, 이런 인연도 됐고, 그때 정말 제가 이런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어, 거기뿐만 아니라 서-, 이 카네기도 갔고 또 연대도 가고 뭐 최고위 과정을 많이 다녔습니다.
아, 근대에서 제가 얻은 게 이거였습니다. 아, 나도 우리 그 민 교수님처럼 이렇게 훌륭한 강사가 되어가지고 여기저기 초대받는 멋진 강사가 되겠다는 생각을 제가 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 그것을 지금 이 년 반 정도 지났죠. 지금 시점에서 제가 십이월 달에 강의를 요청받은 것만 해도 삼십일 일에 마흔 번을 받았습니다.
음. 이야, 우후!
물론 제가 이 직장에 있다 보니까 갈 수는 없죠.
음.
특별히 몇 번밖에 못 갔는데 심지어 제, 제가 강사가 되고 난 뒤에 굉장히 인상적인 게 서울에서 강의를 요청해서 제가 지방에 있다 보니까 아, 그러면 밤에 해드리겠습니다. 안 그러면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그 회사에서 우리 직원들 퇴근합니다. 토요일 일요일 출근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심지어 관광버스를 대절해서 오십 명이 직접 차 두 대를 가지고 저희 사무실 앞에 와서 강사님도 시인님도 식사를 하지 않습니까?
음. 음.
하면서 점심시간에 점심을 먹으면서 우리 사무실 앞에 식당을 예약하고 와가지고 사장님이 차를 대표님이 내주셔서 와서 직접 강의를 듣고 서울로 올라간 경우도 있었습니다.
음. 이야, 참 뭐 아주 대단하십니다. <clears throat> 뭐 저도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뭐 좀 뭐 이렇게 아유 참 별것 아니군요. 그럼 오늘 그 이제 선생님을 뵈면서 느낀 생각이 에, 직업을 때려치고 윤보영 교수님 매니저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하나가 들고, 또 하나는 예명을 줘도 윤보영이라고 써서 교수님 바쁘실 때 저한테 <laughs> 강의를 좀 밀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참 이렇게 유명세를 얻는다는 것은 책임감도 매우 무거워지고 또 굉장히 몸도 바빠지고 정말 굉장한 어떤 국민들의 스포트라이트를 좀 받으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 사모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아,
웬 욕심이 그렇게 많냐고 그러시지 않습니까?
예, 어, 사실은 제가 어, 십오 년 전이죠. 어, 이천 년도 초에 시를 쓰겠다고 했을 때, 어, 시인에 대한 시자도 생각을 안 해줬습니다. 제가 심지어 다섯 건 정도 시집을 냈을 때도 어, 시인으로 인정을 안 해줬죠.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당신이 시인이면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시인이겠다.
응. 아,
당신이 시집을 내면 나도 시집을 내겠다.
<laughs> 아, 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게 십오 년 만에 제가 대한민국 누구나 다 시인이 되겠다는 아내의 예측대로, 어, 시쓰기 공식을 만들어서 <laughs> 전국 십육 개 시도를 대상으로, 어, 시쓰기 공식 강의를 하고 있는데, 실제 사실은, 어, 아내와 그리고 대학 졸업한 딸, 그리고 대학교 일 학년 재학 중인 아들에게 굉장히 많이 미안합니다.
음, 아,
왜냐하면은 그 가족들을 하고 함께 해야 될 시간을 사실은 독자들하고 하는 시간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가족들이 그것을 이해를 해주고 행사 때마다 와서 구전일 마다 않고 다 일일이 일을 해주니, 예, 그 가족들의 그와 같은, 어, 지원이 없었다면, 어, 아, 오늘의 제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가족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더 한 번 더 드립니다.
음.
사랑합니다.
이야. 아, 네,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사모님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참으로 멋지신 분입니다. 아, 아, 그래도 이제 시 속에 자주 여인들이 등장하는데 그 상대가 뭐 사모님이시겠죠?
예. 예, 그, 시, 사실은 제가 아, 사랑에 대한 시나 그리움에 대한 시를 많이 씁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독자들이 열성 독자도 있을 수 있고, 그 열성 독자가 심지어 저희 시골집 고향 마을에 와서, 어, 고-, 시골집에 있는 고향 마을에 와서 집집마다 다니면서 윤보영 시인의 어릴 때, 에, 사귀던 사람이 누구냐라고 묻고 다닌 적이 있었습니다.
음. <laughs> 아.
아, 결국은 찾지 못했는데, 에, 저에게 와가지고 그것을 못 찾았다 했을 때, 에, 제가 얘기했죠.
네. 음.
그 시속의 주인공은 비밀입니다.
음. 아. 네. 네, 비밀입니다. 아, 끝까지, 음, 무덤 속까지 비밀입니다. 자, 그걸 한번 하면서. 네, 오늘 이렇게 또 귀한 시간 나와, 나오셨으니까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시 쓰는 방법에 대한 노하우를 잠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네.
예. 아, 지금은 감성시대입니다. 감성시대의 중요한 역할을 한, 하는 게 시라고 봅니다. 아, 감성시는 짧은 시가, 어, 긴 시만큼 긴 여운으로 감동을 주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 제, 저는 감성시 중에 한번 웃고 마는 그런 시도 있을 수 있고, 또, 어, 웃으면서 그 웃음이 가슴 속에 담기는 시로 연기될 수도 있는, 감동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시도 있습니다. 저는 그 두 번째인 읽고 웃으면서 가슴에 감동으로 남는 그런 감성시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사실은 제가 삼천여 편의 시를 썼을 때 여기저기서 강의 요청을 와가지고 강의 자료를 만들면서 제 글을 분석해 보니까 특정한 법칙이 있었습니다. 그게 윤보영 시인의 시쓰기 공식 열 가지를 만들어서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 공식에 제가 발표한 시의 구십 퍼센트가 첫 번째 공식입니다. 즉 있는 그대로 펼쳐놓고 마지막에 생각 한 줄 넣는 것. 그게 제 시쓰기 공식의 첫 번째 공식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아, 텃밭이라는 시가 있으면요. 텃밭 윤보영, 마음 한자리에 텃밭을 일구었지요. 사람들이야 고추며 상추를 심겠지만 나는 그대를 심겠습니다.
와우.
만약에, 만약에 여기서 고추며 상추를 심겠지만 나는 가지와 오이를 심겠습니다 라고 했다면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거기다가 오이와 상추를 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대 생각을 심는다, 그대를 심는다고 탁 치고 나갔기 때문에 그 시가 살게 되는 거죠. 이 마지막 한 줄은 당연한 것을 당연하지 않게 가야지 합니다. 그래야지 사는 거지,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갈 때는 시는 죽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한번 열 가지 공식을 소개할 글을 어떤 계기가 만들어 보겠습니다만, 꼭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시를 쓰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친구에게 얘기하듯 메모하고 마지막에 생각 한 줄을 당연하지 않게 메모하는, 그게 시쓰기 공식입니다. 그 시를, 그 시쓰기 공식을 적용하면 여러분들은 당장 내일부터 시인이 될 수 있습니다.
와, 네. 자, 시쓰기 공식 잘 들었습니다. 아, 네, 그렇죠. 아, 앞으로 이제 하실 일이 많으실 텐데요.
예.
시인과 강사라는 두 직업 중에 어느 직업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시인과 강사는요, 저에게 있어서는 둘 다 보완의 관계입니다. 아, 시인으로서 인지도를 높이고 그 높은 인지도를 또 강의, 강사로서 어, 다시 독자들에게 돌려주고 이렇게 보완되어야 하지, 하나가 더 중요하다고 해서 하나를 버릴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강사가 우리나라 삼 대 강사가 되겠다는 그런 목표를 세웠을 때 그 평가를 할 때 그 자체가 이미 시인이 바탕이 되었기 때문에 둘 다 중요합니다.
음, 아,
그리고 제가 정년퇴직을 하면, 하는 오 년 후년, 오 년 후가 되면은 우리나라 삼 대 강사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음,
목표는 이루라고 있습니다. 저는 이루기 위해서 그 목표를 설정하고 지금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한 오 년 정도 지나오고 나서 보니까 일 년 반은 단축을 시켰습니다.
아, 아, 네.
가능합니다. 예.
네, 아주 말씀이 아주 구수하고 참 좋습니다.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고려대 명품 스피치 과정에서 함께 네, 특강 교수를 이렇게 네, 좀 어, 수업을 해주시는데 고려대 많은 분들이 오륙십 명의 많은 분들이 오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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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특강에 갔죠. 예. 예. 예.
그곳 과정에서 느끼셨던 것은 어떤 것인지요?
예. 아, 예. 말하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스피치에 대한 것은 어디서든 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 고대 스피치 그 과정을 제가 저도 특강을 하면서 느꼈던 게, 아, 이렇게 소통도 필요하구나. 그리고 서로 교류도 필요하구나. 아, 그리고 어, 말하는 법을 실제적으로 이 동료들에게 예, 실습을 할 수 있고, 또 동료들의 많이 어울림, 어울림 속에서 장점을 찾아서 그걸 내과시키는 이런 과-, 과정도 필요하구나. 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즉 뭔가 말만 잘해가지고는 되지 않고 그와 같이, 예, 기회를 만들고 그 기회를 내과시키고 그리고 또 어울려서, 어, 장점을 발견해서 나를 무장도 시키고 해서 한번 직접 강의도 나가보고 또 그렇게 응원도 해주고 힘도 되어주고 이런 어떤 어울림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보고, 그게 고대 언론 스피치 과정 그 자체가 명품 강사 과정이죠. 그게 필요했다고 저는 생각이 합니다.
음, 네. 선생님도 어, 고향이 참 시골이시다 보니까 사투리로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연습을 하셨습니까?
음. 아, 정말 사투리는요, 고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투리를 사투리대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 대신 인정을 하는 대신에 제 의사, 의사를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한 방법을 많이 노력을 했죠.
음,
어, 정말 제가 이야기할 때는요, 어, 뭐가 문제냐면은, 어, 그와 같이 진실된 이야기, 그리고 거기에 이야기에 나, 나의 사례로, 그 사례를 들어서 설득시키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많이 했고, 그 자체가, 아, 일상에 녹아 들어가서, 어, 실제 강의에까지 연결되는 이런, 어, 효과, 아, 그리고 또, 어, 제 인지도 높이는 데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아, 음.
저는, 어, 강의를 듣고 뛰어나와서 혹시 고향이 어디십니까? 라고 묻는 경우가 많은데, 그 자체가 그렇게 저는 부끄럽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에게 박수를 많이 받고 또 공감을 주는 강의를 했다는 그 자체가 중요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고치긴 고쳐야 됩니다.
음. <laughs> 네. 어, 네. 일월 십육일 날 뭐 상암 쪽에서 큰, 예, 뭐 페스티벌을 여신다고요?
예. 예. 예.
네.
예, 그렇죠. 어, 실제적으로, 어, 시인은 그 시 낭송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시를 쓰면서 낭송시를 많이 발표했는데, 에, 이 낭송가들이 정말 멋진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겠다는 생각에 제가 일월 십육일 날 이천십육 년, 어, 신, 윤보영 시인과 함께하는 이천십육 년, 어, 시낭송 행복축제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이백오십 명 자리를 예약을 하고, 어, 이백오십 명 대상으로 선착순, 어, 접수를 받고 있는데, 현재 오늘 날짜로 했을 때 한 백칠십 명 정도가 예약을, 어, 실제 예약을 했고 또 칠십, 칠십 명 정도 이상이 가예약을 해서 이미 자리는 만원 됐다고, 만원이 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즉, 누군가 이와 같이 이백오십 명을 한자리에 모여가지고 시낭송을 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는 것, 그것을 제가 했습니다.
와.
앞으로도 제가 그와 같이 낭송가들이 무대에 설 수 있는 자리를, 자리를 많이 만들겠습니다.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근처에 있는, 어, 제일, 아, 어, 제일라 아트홀에서, 어, 시낭송 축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꼭 오셔가지고, 어, 정말 감성 여린 이백오십 명의 나의 고객들에게 나의, 에, 그 고객으로, 진정한 고객으로 여러분들이 그렇게 소화를 시키십시오.
음. 음.
초대합니다.
야, 네. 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십육 일 날 동그라미 해놓으시고 꼭 그날 외출하시기 바랍니다. 근사한 여러분 인생에 다시 없는 수채화 한 폭을 찍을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근사한 시인과 또 시를 공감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려운 걸음 해주신 윤보영 시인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름답고 행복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시로 여러분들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네, 와우, 고맙습니다. 야야, 네, 좋습니다.